안녕하세요. 펫테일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쾌활하고 명랑한 응석꾸러기 비글을 소개합니다. 비글은 체구가 더 큰 폭스하운드에서 유래한 견종으로 주로 토끼, 사냥꾼들을 도운 것으로 전해집니다. 17세기에 지금의 이름 비글이 붙여졌습니다. 비글은 행복하고 외향적이며 사랑스러운 성격, 쾌활하고 명랑한 응석꾸러기 같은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쾌한 성격의 하운드로 대체로 후각이 예민하여 냄새의 흔적을 따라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또 자기가 생각한 대로 행동을 하며 영리하고 붙임성은 좋지만 독립적인 탓에 사람의 말에 잘 복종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담하고 매우 활동적이며 체력이 우수하고 투지가 넘칩니다. 우수한 체력으로 비글의 활동량은 다른 개들보다 월등히 높은 많은 활동이 필요합니다. 비글은 음식 욕구가 강하며 전문적인 음식 도둑입니다. 비글은 평균 33에서 40cm의 체구를 가지고 있으며 체중은 10에서 30kg로 다양합니다. 짧고 조밀한 털의 단모종이며 변화에도 잘 견딜 수 있습니다. 모색은 검은색, 황갈색, 흰색이 섞인 삼색입니다. 적응성, 친화적, 장난기, 활동량이 매우 높습니다. 비글은 장난꾸러기일 때도 항상 웃게 해주는 해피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글에 대해 알고 함께한다면 비글은 훌륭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